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한번 찝는 수일 텐데요. 자, 이곳으로 두게 됐다. 그러면 지금 백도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엄청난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연결하죠. 단수 치면 연결했을 때 이곳으로 흑이 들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 왠지 상당히 있어 보이긴 하는데 여기 있는 백돌도 단수기 때문에 이곳을 때려내야 되겠죠. 그리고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면 여기서 백이 물론 이 돌을 잡아준다면 이렇게 두어서 이 돌을 손쉽게 잡고 흑이 살아갈 수가 있을 텐데요. 백은 여기서 이 돌을 잡는 것이 아니라 뒷수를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흑도 지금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때려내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지금 환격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는 그러한 수순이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살아갈 수가 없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 연결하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한 집을 내는 수가 어떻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자, 이곳으로 한 집을 내게 되면 이번에도 역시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가능합니다. 때려내면 단수 쳐서 흑돌이 모두 잡히고요. 그렇다고 여기까지 연결하자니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이제는 이런 데를 단수 치더라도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그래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찝으면서 막아가는 수, 그리고 여기 한 집 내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정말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을까 이러한 의문이 드실 텐데요. 그러면 이제는 이런 데를 하나 갖다 붙여보고 싶거든요. 자, 이걸 붙여가는 수 사실 정답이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가 아주 중요한 게 백이 이렇게 연결하면 흑이 이곳으로 단수를 치더라도 이렇게 연결하면 이쪽을 연결해봤자 급소치중당해서 잡히고, 그래서 이렇게 한 집을 내봤자 먹여치기를 또 허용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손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이곳으로 연결했을 때 흑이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은 그렇다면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고요? 이런 식으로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우선 백이 이곳부터 단수를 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여기를 연결하겠죠. 근데 여기 치중 오면 여기 때려내는 순간 흑돌이 살아가게 됩니다. 저 그렇다고 백이 이 돌을 잡자니 흑도 이렇게 급소자리를 두게 되어 흑이 손쉽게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하면 흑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뭐가 이제부터 시작이냐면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 자, 여기를 때려내면 흑 또 이쪽으로 뭔가 더 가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거 먹여치기 당해서 잡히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을 때려냈을 때가 이제부터가 진짜 어려워지는 건데요. 자, 지금 그냥 이렇게 두는 건 먹여치기 당해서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흑도 여길 둬요. 그럼 백이 이렇게 치중을 올 텐데요. 이 타이밍에 여길 먹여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수는 약간 문제가 뭐냐면 이쪽으로 두면 자, 이렇게 때려내봤자 연결하면 이거 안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이쪽으로 지금 두어가는 수, 분명 이 수가 정답처럼 보이는데 이게 여기 갖다 붙이는 수로 인해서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은 또다시 어떠한 수가 있어야 됩니까? 여길 먼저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순이에요. 그냥 이곳부터 두면 안 됩니다. 이 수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쪽으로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치중 오면 이렇게 둬서 이 돌이 지금 환격으로 잡혀있죠. 그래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거 먹여치기 했을 때 지금 이 장면에서 그럼 여길 먼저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 이때는 이곳으로 두는 수가 좋죠. 지금 이곳부터 두면 여기 갖다 붙여서 여기 연결하면 이거 때려내서 걸려들고요. 자, 이쪽을 잡아봤자 환격으로 잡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그냥 이곳으로 두는 수가 좋고요. 먹여치기 하면 여길 연결합니다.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곳을 때려내서 맛보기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백이 그렇다고 이쪽을 잡자니 흑이 이곳을 잡으면 역시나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 정말 백이 까다롭게 두어가는 수가 딱 하나 남겨져 있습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요. 지금 이곳 먹여치는 수요. 자, 이때가 사실 엄청 중요합니다. 이곳 연결하면 이렇게 젖혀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들이 모두 단수고요. 이 돌은 환격으로 잡혔죠. 그래서 이거 때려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면 흑이 잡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먹여쳤을 때 단순하게 연결하면 안 돼요. 그렇다고 이쪽을 때려내자니 뭔가 조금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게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기는 하거든요. 자, 물론 이곳으로 이렇게 두고, 자, 이쪽을 지금 이 돌을 때려낼 수가 없으니까 이쪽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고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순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두면 백도 이렇게 빠져나가서 이런 식으로 두어서 살려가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 수순보다 조금 더 올바른 수순이 뭐냐면 여길 뒀을 때 이곳을 때려내는 게 아니라요. 이쪽을 먼저 두는 수가 좀 더 좋아요. 자, 이쪽을 때려내면 이거 이 촉촉수로 잡혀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백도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여기가 교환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길 교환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때려내고 지금처럼 두는 것이 요 수순이 흑 입장에선 좀 더 나은 그러한 수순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문제의 정답 이곳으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이렇게 연결하면 이때 어떠한 수가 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죠. 이쪽 먹여치기 꼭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잡았을 때 이제 됐다 싶어서 여기 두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요거는 지금 맛보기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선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죠? 이거 먹여치기는 이 멋진 수순까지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